수천 년 동안 아무도 읽을 수 없었던 이집트의 상형 문자. 그런데 1799년 이집트의 작은 마을 로제타에서 신비한 돌 하나가 발견됩니다. 이 돌에는 같은 문장이 세 가지 문자로 새겨져 있었죠. 아무도 읽지 못했던 상형 문자, 민중 문자, 그리고 그리스어였습니다. 프랑스 학자 샹폴리옹은 그리스어 문장을 기준으로 상형 문자의 발음을 하나하나 맞춰갔습니다. 그리고 1822년 그는 마침내 해독에 성공합니다. 로제타 스톤 덕분에 고대 이집트 문서를 읽을 수 있게 되었고 문명 연구가 본격적으로 시작될 수 있었죠. 로제타 스톤, 고대인들이 문명의 변화를 예상해 미리 만들어둔 해독책이었을까요? 그렇다면 어떻게 예상할 수 있었을까요? 더 많은 이야기는 신비한 기록 보관소를 구독하고 확인해 보세요.